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 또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길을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청년 그분이 내 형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꼬마처럼 물었네. 내가 처음 주를 만났나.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죄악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여 일어나거라. 눈물 흘리며 참회하여서 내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내가 이제 주를 만남으로 죽음의 길 벗어나렸네. 변찮는 은혜와 사랑 베푸신 그분만이 나의 구세주. 주 예수 따라 항상 살리로다. 십자가 지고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주를 만나니 기쁨 영광의 찬송을 돌리리. 2절 다시 한번 합니다. 내가 다시 주를 만났을 때 제약으로 몹쓸 병든 몸 조용히 내 손잡아 이끄시며 병든 자 여의 일어나거라. 눈물을 흘리며 참회하였었네. 나의 믿음이 뜨거웠었네. 그러나 죄악이 나를 삼키고 내 영혼 갈 길을 잃었네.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우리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옆 사람들 쳐다보면서 다시 한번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업을 해도 구멍가게를 해도 일들이 잘 풀려나가면 피곤을 덜 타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서 일을 하고 밤늦게까지 일을 해도요, 우리가 기쁨이 넘치고 일이 잘 풀려나갑니다. 그래서 힘든 줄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는 정반대로 사업을 했는데 너무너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노는 시간이 너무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곤은 더 많이 타게 돼 있고 스트레스는 더 많이 받게 돼 있고 한숨은 자꾸만 더 나오게 돼 있고. 여러분 모두는 성경의 말씀과 같이 우리 따라합시다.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축복을 받자. 할렐루야. 이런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이런 삶을 살 수가 있을까? 성경이 말하는 비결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해나갈 때에 유능한 사람, 나는 무능한데 유능한 사람, 그 분야의 전문가인 사람과 같이 함께 이렇게 동역을 해서 나가다 보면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이 다 알아서 대인관계도 잘해주고 사업 문제들도 다 길들을 다 열어주고 막 뚫어주고 막 그렇게 하면 굉장히 수월하듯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되는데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과 함께 동역을 해나가면 돼요.
하나님이 내 사업에 같이 함께 일을 하게 되면, 오늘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 따라합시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그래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불가능이 없는 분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일을 하는 거야. 내 사업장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동역을 해나가시면 그 사업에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걱정할 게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근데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부딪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 내일 장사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그리고 나에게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사업에 있어서 내게 지혜를 주시면 하나님 주신 지혜는 내가 그대로 순종해 옮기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상의해가면서 하나님과 동역하면서 나가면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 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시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함께 세 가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려고 하면은요, 우리가요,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면. 여호수아 장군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렀어요. 이때 갑자기 커다란 장수 하나가 여호수아 장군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장군이 깜짝 놀라서 물어봅니다. 당신은 누구 편입니까? 당신은 우리 편입니까? 아니면 적군의 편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이때 장수 한 사람이, 큰 칼을 찬 이 장수 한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나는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이다. 그 하나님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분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전쟁을 하게 됐어요. 이때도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항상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갖고 있었어요. 전쟁 중에도 그 전쟁터에 같이 함께 나가서 싸웠는데, 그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막에 들어가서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열심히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해요. 이때 기도를 하고 나오는 이 각하를 향해서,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을 향해서 참모진들이 물어봤습니다. 각하는 하나님과 교통교제를 하는 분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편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적군인 남군의 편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대요. 이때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적군의 편이냐, 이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그리고 나는, 우리 북구는 하나님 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마귀 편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마귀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 우리를 버릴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손을 들어주실 겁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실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일꾼이 되려면 전적으로 하나님 뜻에 맞춰야 돼요. 저의 뜻도 있어요. 여러분의 뜻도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원하는 뜻이 있어요. 근데 그 뜻이 하나님 뜻과는 어긋난 뜻이라고 한다면 그걸 빨리 버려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뜻에 맞춰 살면 돼요. 하나님 뜻에 맞춰 보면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편이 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 데도 마찬가지고 사업을 이끌어 나가는 데도 마찬가지고 내 인생, 나 개인 한 사람의 인생을 경영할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하나님 뜻에 맞춰 나가면 하나님은 내 인생에 개입해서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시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목사님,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하나님 뜻을 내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을 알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도를 해서 응답을 받는다든지 또 기타 등등의 뜻이 여러 가지 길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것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 자꾸 묵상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을 하세요. 이 하나님 말씀 속에는 하나님 뜻이 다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 뜻이 다 들어가 있어요. 말씀을 묵상을 하다 보면 어떤 때 하나님께서 문득 레마의 말씀으로 나에게 딱 주실 때가 있어요. 이 하나님 말씀을 로고스 말씀이라고 해요. 로고스. 그런데 내가 로고스의 말씀을 딱 읽다가 오늘 갑자기 아침에 한 말씀이 확 내게 다가오는 거야. 나를 감동시키고 이 말씀 한마디가 전에 100번, 1000번을 읽은 것도 있는데 그때는 그냥 지나쳤는데 어느 한순간에 그 말씀이 확 내게 닥쳐오고 그리고 내게 큰 감동을 주고 때로는 내게 눈물을 펑펑펑펑 쏟게끔 만들어주는 말씀이 있어요. 그거는 레마의 말씀이에요. 과거에는 로고스의 말씀이었는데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탁 다가올 때, 레마의 말씀은 하나님이 직접 모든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나 개인 한 사람에게 오늘 이 시간에 나에게 딱 주시는 말씀. 그 레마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나가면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 뜻을 우리가 똑바로 알고 하나님 뜻에 맞춰 살아갈 수가 있어요. 김바나바라는 집사님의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은 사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그분의 사업상 특허를 취득해야만이 그 사업을 잘 해나갈 수가 있답니다. 근데 동종업계에 그 특허를 내려고, 같은 특허를 내려고 여러 경쟁자들이 붙게 돼 있어요. 근데 이 김바나바라는 분이 생각을 해보니까 도저히 그들 경쟁자들과 함께 싸워서 자기가 특허를 따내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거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포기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상대방들이 너무너무 힘이 강합니다. 내가 이 특허를 따내기가 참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면서 엉엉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고 나서 그날도 성경을 펴봤어요. 성경을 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에 확 들어오는 말씀이 딱 있는 거예요. 레마의 말씀을 하나님 딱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우리 따라서 합시다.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말씀을 하나님이 딱 주신 거예요. 이 말씀을 읽고서는 확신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렇다. 내가 싸우는 게 아니다. 나는 무능하지만 상대방은 유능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특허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믿음을 가지고선 열심히 기도하면서 전진해 나갔어요. 마침내 특허가 이 김바나바 이분에게 손에 딱 쥐어지는 역사가 나타나요. 여러분들 하나님 뜻을 알길 원합니까? 자꾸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묵상하다가 레마의 말씀을 특별히 주실 때가 있어요. 그 말씀을 꽉 부여잡으십시오. 꽉 부여잡으십시오. 여러분, 우리 따라합시다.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그래요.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다 열어놓으시면은요, 닫을 자가 없게 돼요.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 뜻에 맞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기 위해서는 깨달은 바를, 하나님 뜻 깨달은 바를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야 돼. 기도하면서. 어느 분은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목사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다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 들어주실 것 아닙니까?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다 아셔요. 우리가 말하기 이전에 다 알고 계셔요. 그런데 하나님께는 법이 있어요. 법. 법을 정하신 법이 있어요. 성경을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또 성경은 뭐라냐면 너희가, 우리 따라합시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이게 그분의 법이에요. 하나님은 다 알고 있는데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니야? 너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라 라고 성경은 얘기해줘요. 여러분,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장군이 기도하기 전까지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비법을 알려주질 않았어요. 홍해바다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나가는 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기도하기 전까지는 홍해바다가 어떻게 하면 갈라지는지 비결을 알려주질 않았어요. 광야에서 물을 주시는 것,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켜서 이제 광야를 지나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물이 없으면 안 될 것 아닙니까? 물을 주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나 모세가 기도하기 전까지는 마라의 쓴물을 달게 만드는 비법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질 않았고, 반석에서 어떻게 하면 물이 쏟아 나오는지 그 비법을 그들이 기도하기 전까지는 알려주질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 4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에스겔서 36장 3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따라합시다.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그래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다 보면요, 응답받아서 좋지요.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과 동행해서 좋지요. 기도하고 나면은요, 제가 경험한 거 또 여러분들이 다들 경험했어요. 기도를 막 하고 나면요, 마음이 얼마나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나면요, 얼마나 자신감이 막 넘치는지 몰라. 내가 가진 것도 없는데도 자신감이 넘쳐. 그리고 기쁨이 넘쳐. 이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로마서 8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 뜻에 맞추어 살면서 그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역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떤 누가, 어떤 마귀가 저와 여러분을 감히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부족하지고 나는 보잘것없지만 내 옆에서 딱 버팅겨 주시는 하나님이 무서워서라도 마귀는 다 도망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인사 나눕니다. 옆 사람들과 우리 승리하는 삶을 삽시다. 우리 찬송가 310장입니다. 찬송가.